자, 그럼 이제는 본격적으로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입장하기 눌러서 수업에 한번 입장해 보시고요. 저는 첫 번째로 저장해둔 수업 파일부터 먼저 불러오겠습니다. 자, 이제 학생이 들어오기 시작하죠. 한번 인사도 안녕하세요 하고 건네보겠습니다. 그 다음 학생들도 같이 판서를 남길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해 볼게요. 퀴즈 타임도 가져볼까요? 학생들한테 각자 보드를 부여해서 개별적인 학습 상황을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이 중에서 훌륭한 성취도를 보이는 학생이 한 명이 있어서 이 학생한테는 상도 한번 줘볼게요. 그리고 하단의 도구 상자 안에 담겨있는 툴들을 사용해서 조금 더 활발하게 수업을 구성하실 수도 있어요. 이 수업 기능들을 전부 다 얼마나 활용을 하실 수 있고 유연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느냐에 따라서 학생들한테 조금 더 인터랙티브하고 즐거운 수업을 제공하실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필요하신 부분 때에 적재적소 사용해 주시면 더 즐겁고 재밌는 수업이 되겠습니다.